안녕하세요. 제빵사 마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2개월차 신입 제빵사의 하루 영상입니다. 영상 속 주인공은 저희 주방의 막내로 새로 들어온 슈가라는 친구인데요. 오늘은 제가 카메라맨이 되어서 슈가의 하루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같이 근무를 하면서 촬영을 하다 보니 부족한 점이 많지만 오늘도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오전 6시 30분, 복장을 모두 갖춘 뒤 저와 함께 출근 사진을 남기며 근무를 시작합니다. 전날 미리 널어둔 행주를 정리하면서 슈가의 업무는 시작됩니다. 슈가의 포지션은 베이글 굽기 담당인데요. 아무래도 물 양이 많다 보니까 물을 끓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물이 끓기 전까지는 소소하지만 다양한 업무를 우선 하고 있습니다. 물이 끓는 동안 슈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하자면, 슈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하다가 우연히 유튜브에 뜬 제과제빵 업장에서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고 해요. 그게 슈가가 제빵사의 꿈을 꾸게 된 첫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입사 전부터 제 유튜브에도 댓글을 그렇게 몰래 달더라고요. 행주 정리를 마무리한 슈가는 다음으로 봉사빵 정리를 합니다. 저희가 일주일에 2번 정도는 꼬박꼬박 봉사빵을 보내고 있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베이글과 빵을 보내기 위해 오픈 전 미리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원래는 제가 주로 했던 일인데 이제는 슈가에게 넘겨주고 떠나려고 합니다. 봉사빵 정리까지 마친 슈가는 저와 함께 샐러드 샌드위치 준비를 합니다. 함께 샐러드를 만들면서 슈가가 이곳에 입사 지원을 하게 된 이유를 듣게 되었는데요. 이곳에 입사하기 전부터 제 구독자였다고 하더라고요. 이곳의 일상에 관한 영상을 챙겨보다 이런 분위기에서 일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저에게 일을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에 입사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슈가의 답변에 조금 당황스럽기는 했는데요. 제가 그럼 슈가 사기당한 거네? 라는 답변을 했습니다. 왜냐면 저희 주방이 그렇게 분위기가 좋지만도 않고 제가 엄청난 사랑으로 가르치지만도 않고요. 그래서 조금 <laughs> 미안했습니다. 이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아침 샐러드가 마무리되면 슈가는 이제부터 베이글을 구우러 갑니다.
슈가는 입사 첫날부터 베이글 오븐 교육을 저에게 받았어요. 저는 좋은 분위기는 각자의 일을 잘 소화할 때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슈가가 첫날부터 오븐을 보는 게 아마 많이 힘들었을 것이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두 달이나 일을 하고 슈가가 오븐 보는 모습을 오랜만에 지켜보다 보니 슈가가 그동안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제 영상에서처럼 칭찬과 사랑으로 보듬기만 하는 것은 결코 아니에요. 슈가가 거기에 속은 것 같기도 하고요. 영상에서는 잡음 문제로 인해서 말소리가 그대로 나가면 주변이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무음으로 하고 제가 녹음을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촬영하는 동안에도 저는 쉴 새 없이 잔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안 그런 일이 어디 있겠냐마는 빵이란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조금의 차이, 조금의 변화, 이게 제품에 완전 다른 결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저는 더 예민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고 슈가처럼 이제 막 빵을 하는 친구들에게 하나라도 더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슈가가 이런 언니들의 마음을 알기나 할까요? 에휴. 오븐 가득 베이글을 넣기 시작하면 슈가의 정신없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여기저기에서 알림이 울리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골고루 익게 하기 위해 중간에 한 번쯤 돌려야 하는 베이글, 맛있게 구워져서 이제 꺼내야 하는 베이글, 뭔가 30초만 더 구웠으면 하는 베이글, 이건 색이 나고 저건 색이 안 나서 답답한 베이글. 빵을 한 번쯤 구워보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겁니다. 그 모든 시간들을 겪고 있는 슈가의 모습입니다. 이번에 구울 빵은 소금빵입니다. 슈가는 소금빵 전문점에서도 근무를 했었다고 해요. 소금빵에 물을 뿌리고 펄솔트를 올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제가 쉬고 왔는데 오늘 나온 소금빵 모양이 어떠냐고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평소에는 이런 걸 잘 물어보지 않는 성격이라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칭찬이 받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언니가 미안해.
베이글과 소금빵을 모두 구운 뒤에는 제가 만든 샌드위치 진열을 도와줍니다. 평소에는 시간이 부족한 편은 아닌데 오늘은 제가 촬영하랴 샌드위치 만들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슈가에게 샌드위치 진열을 맡겼습니다. 이렇게 모든 제품이 다 나오면 매장을 둘러보면서 오늘 나온 제품에 대한 피드백을 하는데요. 맨날 하는 잔소리 또 하는 거기는 하지만 매일매일 이야기하다 보면 조금의 디테일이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잔소리를 하고는 합니다. 오픈 준비가 끝나면 슈가는 반죽을 치기 위해 계량을 합니다. 두 달간의 흔적을 담은 공책도 한번 자랑해주고요. 부끄러워하는 걸 보니 더러운 걸 알긴 아나 봅니다. 손에 주황색 색소가 묻은 채로 흰 반죽을 만져서 반죽에 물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처리하는 작은 언니 1과 그걸 놓치지 않고 찍는 작은 언니 2의 모습입니다. 저희 주방에는 저 말고 슈가의 언니가 2명 더 있습니다. 제가 없을 때 제 빈자리를 채워주는 든든하고 또 무서운 언니들입니다. 제가 그 친구들보다 언니라서 참 다행입니다. 3명의 언니들과 슈가가 모인 작업대. 잔소리가, 아니 사랑의 가르침이 또 시작됩니다. 말 한마디가 아니라 3마디, 6마디, 9마디 이렇게 잔소리가 늘어만 갑니다. 그치만 슈가, 언니들이 많이 아끼는 거 알지? 일을 하다 보면 발주기사님이 오시는데요. 발주를 받으러 가는 슈가의 모습입니다. 저희는 넓은 규모의 창고를 가지고 있어서 발주를 쌓거나 저장하는 데 어려움은 없지만 요즘처럼 날씨가 추운 날은 발주 정리하기가 꽤나 힘들더라고요. 발주를 정리하고 온 뒤에는 소세지빵 성형을 합니다. 사실 얼마 전에 성형을 배웠는데 예쁘게 못해서 좀 많이 혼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2차 시도 재도전을 합니다. 그 결과는 바로 작은 언니와 나머지 공부 중입니다. 이 작은 언니들이 엄청 친절한 편은 아니지만 슈가가 모르는 부분이 생길 때마다 매번 열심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든든하고 조금 무섭고 소중한 동료들입니다.
이렇게 빵 성형까지 끝나고 나면 쉬는 시간을 갖고 청소를 한 뒤 슈가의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오늘 우리 막내 슈가의 하루 어떻게 보셨나요? 오랜만에 카메라맨이 되어서 슈가의 하루를 보았는데요. 막내의 삶은 역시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에게도 새로운 자극이 되는 오늘이었고요. 또 이번에 슈가와 함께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슈가와 함께 오랫동안 근무하지 못하고 떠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직원들과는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울고 웃으며 근무를 했는데 슈가와는 그러지 못하게 되어서 영상을 더 남기고 싶었습니다. 슈가, 건강하고 겸손하고 감사하자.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베이킹을 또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빵사 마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